I'm a traveling spirit, I've seen many shores, from the West Pacific to the island of Kenya.
정말 아름답죠.
They treat me like a son anywhere I go, and even though no one can tell, I still feel
우리나라 최고의 순대국밥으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하니
I'm alone, I'm alone, I'm alone. Leave me stranded, I know how to handle it all on my own, on my own.
There's some stains on your photo, little cracks on your rusty frame, stuck in the muddle, but it's okay. I don't have the pieces of you buried in the flashbacks. All these wicked nightmares has gone cold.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으로 여행을 왔는데요. 처음으로 찾은 곳은 모래재라는 고갯길입니다. 진안 부귀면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이 고갯길이 예전에 전주에서 진안으로 넘어오는 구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오래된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이 늘어서 있어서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이면 더 아름다웠겠지만 한적한 봄날의 이 길도 정말 매력적이네요. 자, 지금부터 전라북도 진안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You grew old in suburbia, where pretty demons never show. Shifting shapes in millennia, but you're okay. I don't have the pieces of you Buried in the flashbacks. All these wicked nightmares has gone cold. Now we go way, way back, as far as way back goes. Still standing by your side. You know I'll be right here when all the monsters come. Oh, I've got you.
여기는 부귀 편백숲 산림욕장이라는 곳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만 사천 평 규모의 부지에 편백나무 숲으로 조성된 곳인데요. 사십 년의 시간이 만들어낸 키 높은 편백나무들이 울창하게 늘어선 산책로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아 비교적 한적하게 이 편백나무 숲길을 거닐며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조용한 숲길을 거닐며 키 높은 나무에 스치는 바람소리, 그리고 새소리와 맑은 공기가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듯합니다. 하단 주차장에서는 일 킬로미터, 상단 주차장에서는 사백 미터 정도 걸으셔야 만날 수 있는 숲이니 그 부분 감안하시고 마음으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키 높은 나무들이 울창한 숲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안에 떠오르는 명소 원연장 꽃잔디 동산이라는 곳입니다. 어, 저기 마이산이 보이죠? 어, 굉장히 높은 곳이라서, 어, 좀 언덕을 한 십오 분 정도 올라가야 되고요.
I'm a traveling spirit, I've seen many shores, from the West Pacific to the island of Kenya.
어, 총 관람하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됩니다. 같이 한번 돌아보시죠.
They treat me like a son anywhere I go. And even though no one can tell, I still feel that I'm alone. I'm alone. I'm alone. I'm alone. Leave me stranded.
묘지가 있네요. 어, 여기가 원래 어, 이천 년대에 이렇게 꽃을 가꾸면서 어, 생겨난 곳인데, 원래, 어, 여기 선산이었어요. 그래서 선산이었는데 이 선산의 선친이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남기셨는데, 보통 선산에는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뭐 명절이라든지, 예, 묘사 때만 오니까, 그래서 이제, 어, 돌아가시면서 유언 중에 어, 일 년에 한두 번 말고 이렇게 수시로 와서 이렇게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라, 이렇게 유언을 남기셨는데, 그 유언을 따라서 이 자손들이 이렇게 꽃을 가꾸고 공원화 시켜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어, <laughs> 그렇게 이제 공원화 된 거죠.
I still feel that I'm alone. I'm alone.
I'm alone, I'm alone. Leave me stranded, I know how to handle it all on my own. I'm alone, I'm alone, I'm alone. Leave me stranded, I know how to handle it all on my own. On my own.
정말 아름답죠. 어, 일본의 홋카이도 지방의 비에이나 후라노 지역에 가시면 이런 아름다운 꽃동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름에 가시면. 어, 근데 우리나라에도 그에 못지않은 이렇게 아름다운 꽃동산이 있다는 거 어, 알아두시고 그냥 한번 찾아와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용담호 자연생태습지공원이라는 곳인데요. 어, 이천일 년도에 용담호가 생겨나면서부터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습지가 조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천구 년도에 군비를 들여서 어, 이렇게 어, 아름다운 생태공원으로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봄철이나 가을철에 오시면 어, 아름다운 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꽃들이 어, 너무 참 화려하네요, 지금 이 순간에. 예, 그래서 아마 사월, 오월까지 오시면 어, 아름다운 봄꽃을 만나실 수 있는 곳이니까 진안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실 만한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I don't wanna fall. Close my eyes, not pretend at all. I don't wanna start every day looking out and up. Trust me, I got it all figured out. Trust me, I got it all figured out. Trust me. Tell me your secrets and I'll hide them away aside. Keep them real safe in the palm of my hand.
이제 마이산에 대해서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 봉우리, 이 봉우리 지금 두 개의 봉우리가 있죠. 이 봉우리가 먼 곳에서 바라다 보면 말귀 형상을 닮았다고 해서 마이산이라고 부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어, 사계절마다 마이산의 이름이 다르게 불리고 있어요. 근데 그 사계절마다 이런 풍경이 다르기 때문에 네 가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순마이봉이고요. 여기가 암마이봉이에요. 그러니까 순마이봉이 이렇게 아주 가파르고 암마이봉이 이렇게 조금 능선이 있어서 여기는 등산이 가능합니다. 겨울철에는 등산을 못 하시고요. 어, 여기는 그 순마이봉은 아예 등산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 순마이봉이 이렇게 쳐다보시면 여기 앞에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는 코끼리 코 모양처럼 보이시죠? 그래서 요 장소, 그러니까 딱 요, 요 절이 은수사거든요. 그러니까 탑사를 지나서 조금만 올라오시면 은수사가 위치해 있는데, 이 은수사를 마주보고 한 백 미터쯤 앞에서 바라다 보면 요 순간이 이제 코끼리 형상의 바위를 하고 있다고 해서 여기에서는 또 코끼리 바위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특히나 여기에서 코끼리 모양의 인증사진을 가장 많이 찍는 포인트예요. 바로 요 자리, 요 장소. 근데 실질적으로 요 밑에 또 산책로가 하나 있거든요. 요 밑에서 찍는 게 가장 정확한 코끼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올라오면서 탑사를 지나왔잖아요. 이 탑사나 말 그대로 탑이 많은 절이라고 해서 탑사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가 십구 세기 후반에 이감용 처사라는 분이 이 산에 입산하셔가지고 어, 이 탑을 한 수십 년간 직접 혼자서 어, 이 주위에 돌을 모아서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십 년 동안 약 백팔 기의 탑을 쌓았는데요. 이 백팔 개의 탑 중에 지금 남아있는 거는 팔십 기가 남아 있습니다.
정확하게 팔십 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팔십여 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특히 어, 아주 신비한 기가 흐르는 지역이라고 해서 이 탑이 거의 백여 개가 넘게 있었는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팔십여 기는 어, 태풍이나 강풍이 불어도 이 높은 탑들이 무너지지 않는 그런 신비한 현상이 여기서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어, 여기 그릇에 물을 떠놓고 이렇게 어, 물을 얼리게 되면 이게 어, 고드름이 거꾸로 자라는 모양으로 얼음이 얼어요. 그래서 일명 역고드름이라고 하는데, 요 지역에서만 이상하게 물을 떠놓으면 역고드름 현상이 일어난다고 해서 이 주위에 좀 남다른 기가 흐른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드론을 띄우다가 <laughs> 기가 이상해서 그런지 살짝 어, <laughs> 옆으로 새가지고 나뭇가지에 조금 살짝 걸렸었습니다. 드론은 이상 없고요. 아무튼 탑사랑 어, 마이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 마이산이 남부 쪽이랑 북부에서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주로 남부 쪽에서 올라오는 길이 조금 이쁘고요. 봄철에는 벚꽃이 아름답고 어, 그 벚꽃길 옆으로는 탑영재라는 어, 예, 멀리서 바라보면 날씨가 맑은 날에는 이, 이 마이산이 그 호수에 비쳐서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다는 그런 어, 곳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갯길을 넘어가면 북부 쪽으로 어, 들어가는데, 그래서 대부분 관광객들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부 쪽으로 올라오시면 된다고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등산을 온 게 아니라서 어, 여기까지만, 은수사까지만 보고 내려갈 건데요. 한 가지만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어, 이쪽에 사이 고개 쪽에 보시면 요 숫마이봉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이 어, 한 오 분 정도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화엄굴이라는 작은 동굴이 있어요. 그 동굴 안에 가면 약수가 흐르는데, 이 약수를 마시면 옥동자를 낳는다는 그런 전설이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들을 낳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약수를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가보니까 좀 위생적으로 마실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는 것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탑사와 아, 마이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마치겠고요. 오늘 이렇게 진안 여행을 했는데요. 어, 마이산 탑사를 마지막 코스로 여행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어, 엠큐님이랑 코비가님, 어, 이렇게 촬영도 많이 도와주시고 어, 이렇게 좀 좋은 장면도 많이 남겨주시고, 이렇게 함께해서 어, 늘 혼자 여행을 했는데 오늘 함께 여행을 해서 너무 행복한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진안 맛집 두 곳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처음으로 소개해 드릴 맛집은 시골 순대라는 곳입니다. 마을 깊숙한 곳에 위치한 식당인데 순대국밥 단일 메뉴에 점심시간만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진짜 맛집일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평일 낮에 찾아가도 손님이 가득한 곳입니다.
I'm a traveling spirit, seen many shores, from the West Pacific to the island of Kenya.
목요일과 장날은 휴무이니 참고하시고요. 이 집 순대는 선지로 만들어내는 피순대인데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지만 그 맛은 과히 일품입니다.
They treat me like a son anywhere I go.
담백한 순대와 얼큰한 국물이 정말 끝내주거든요.
And even though no one can tell, I still feel that I'm alone.
우리나라 최고의 순대국밥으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하니 진안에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이 집 순대국밥은 특이 진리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행복한 밥상이라는 집인데요. 이 집은 저도 이번 여행에서 처음 찾은 맛집인데 사장님이 묵은지 갈비찜을 추천해 주셔서 시켜보았습니다. 반찬은 이렇게 나오고요. 와, 그런데 갓해서 나온 이 깻잎전 너무 맛있어서 리필까지 했습니다. 드디어 갈비찜이 나왔는데요. 어른 삼, 사 명이 충분히 먹을 만큼의 푸짐한 양이네요. 묵은지와 함께 푹 고아낸 갈비, 양도 양이지만 잘 구워져 부드러운 갈비살과 잘 익은 묵은지와의 조합이 만들어낸 그 맛 또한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다음 진안 여행길에도 다시 한번 찾고 싶은 맛이네요. 두 명 이하라면 순대국밥 추천드리고요. 세 명 이상이라면 갈비찜 추천드립니다. 점심 저녁으로 둘 다 맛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늘 혼자 여행을 다니다가 오늘은 이렇게 세 명이서 여행을 오게 되었습니다. 아, 이분들은 여행 유튜버시고요. 여기는 진안입니다. 진안에 있는 여행지들을 오늘부터 이제 둘러볼 건데요. 이제 이 두 분을 만나서 함께 여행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좀 더 좋은 영상과 더 재미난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코비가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데, 아, 개인 소개 한번 해보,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호비가의 도피디입니다. 저는 역시 킴스트래블님의 애청자로서 이렇게 이렇게 또 같이 여행 와서 영광이고요.
무슨 또 애청자라고 또.
저희도 다 같이 지금 국내 여행을 같이 다니면서 또 각자 또 다니면서 많은 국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킴스트래블님만큼은 못하지만 제 것도 한번 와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많이 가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좀 많이 가셔야 될 건데. 아, 아, 여기는 이제 엠큐 산과 여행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엠큐 님입니다. 예전에 엠큐 민규라는 채널을 운영하셨는데요. 지금 채널명이 좀 바뀌셨더라고요. 아무튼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큐입니다. 저는 등산을 좋아해서 주로 이렇게 등산과 여행을 하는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예전부터 킴스트래블리 만나고 싶었는데 기회가 닿지 않아서 이제서야 만나서 함께 이렇게 여행을 오게 됐습니다. 킴스트래블이라는 여행 채널에 제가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아, 무슨.
어, 저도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자주 뵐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제 채널에 한번 와주셔서 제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찾아가시고 많은 도움 부탁드리도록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너무 애걸복걸하는 거 아니에요?
하겠습니다. 아, 아니, 이걸 못 해야 되네, 이거. 자, 지금부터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